인터넷 쇼핑한 물건을 빠른 택배로 받고 싶으신 분? 인터넷 쇼핑은 현대 사회에서 더 이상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소비 방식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최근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쇼핑의 중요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러한 인터넷 쇼핑은 상품을 주문하고 집으로 택배로 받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택배 서비스는 이러한 인터넷 쇼핑의 필수적인 부분으로서 상품을 소비자에게 편리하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쿠팡의 로켓 배송이나 당일 배송은 예외이나 일반적으로는 우리나라의 많은 지역에서는 주문 후 다음날 배송되는 택배 서비스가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사실 빨리 배송을 받고 싶으시면 일찍 주문을 하셔야 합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택배 시스템은 주문한 날 집하고 밤새 목적지 근처로 배송한 후 다음날 아침부터 고객에게 배달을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많은 인터넷 판매 업체들은 그날 보낼 물건을 마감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보통은 오후 2시 정도가 많습니다. 즉 전날 오후 2시 이후부터 오늘 오후 2시 이전까지 들어온 주문에 대해 오늘 송장을 끊고 택배사로 물건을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빨리 배송을 받고 싶으시면 오전 중에 주문 결제를 완료하셔야 합니다. 자칫 마감 시간을 살짝 넘기는 경우엔 그 다음 날로 배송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주말이나 휴일이 끼어 있는 경우에는 토요일에는 신규 배송을 위한 택배 집하는 하지 않고 금요일에 집하된 물건들만 배송이 됩니다. 일요일과 휴일은 배송 자체가 정지입니다. 따라서 주말과 휴일이 끼어 있을 때는 이를 잘 감안하시고 쇼핑을 하셔야 합니다. 금요일 오후에 늦게 주문하면 월요일에 배송이 시작되게 되는데 이걸 이해 못하고 배송지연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인터넷 쇼핑과 택배는 우리 삶 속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됐습니다. 소비자들이 이런 과정을 이해한다면 좀 더 스마트한 쇼핑을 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